네, 암 중에 사망률 1위라는 췌장암 3기라는 선고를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하는 자 나사로도 병들었다는 이야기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 선교지 가서 간증할 때고 여기는 국제 제주도에서 남편이 간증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선교사로 지내온 지난 10년 2008년도에 필리핀 갔어요. 지금까지 선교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선교사로 태어나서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것을 보고 체험해 보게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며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삼고 있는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아멘.
여기는요, 제가 첫 선교지 교회 모습이고요. 필리핀 민다나오 잠보앙가 아주 위험한 모슬렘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길가에서 아이들 모아놓고 성경학교도 하고 여러 가지 선교사로 활동하던 그곳 생각이 간절합니다. 그곳으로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죠. 연속되는 선교 봉사 속에 방글라데시 선교 봉사를 앞두고 그때 같이 지금 봉사하시는 분 오셨거든요. 같이 가려고 했는데 그런데 배가 살살 아프면서 이렇게 밀려오는 복통이 2월 22일부터 24일까지 너무 아파서 동네에 병원을 가보니까 큰 병원 가래요. 그래서 이제 아들한테 전화했더니 삼육병원에 가서 정말 너무 아프니까 응급실로 실려갔죠. 거기에서 세 번의 내시경 하면서 시술해도 거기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도 안 되니까 또 큰 병원 가래요. 준비해 놓은 여호와 이레 삼성병원 췌장담도 전문의 외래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삼성병동이죠. 여기 입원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희 생각은 오직 3월 5일 날 방글라데시 선교 가기로 원하고 있었어요. 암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수술했어요. 3월 23일 날 제가 그때 어떻게 생각했을까 하면은요. 평소에 제가 필리핀에 있을 때 좀 불편하고 혹시 제가 만일에 암이라 하는 게 오면은 우리나라 어때요? 3, 4명 중에 한 사람꼴로 암이 걸리잖아. 나에게 올 때 이건 난 감기처럼 지나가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회복해가지고 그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희망을 줘야 되겠다. 소망을 줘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나 목적이다. 영혼 구원하는 것이 목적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3월 24일 수술을 앞두고 시편 23편 아시죠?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정말 쉴 많은 물가에서 지켜주시는 우리 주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수술대 위에 누이시고 수술가위와 메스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정말 저는 죽음도 겁이 안 나서요. 어렸을 때도 그렇고 필리핀에서도 여러 가지 위험한 고비 고비 있을 때마다 이거 지나가고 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지? 기대하고 살았거든요. 그러고는 이제 수술을 앞두고 제가 유언장을 썼어요. 아들한테. 2017년 3월 23일, 아들아 사랑한다. 장학의 의사로서 엄마 아빠 소원을 이루어 주어서 정말로 너무나 고맙고 자랑스러워 위대하구나. 우리 크신 하나님의 큰 은혜의 영광을 돌립니다. 혹 만약에 엄마가 살 가능성이 희박하거든 산소호흡기 같은 거 의존하지 말고 떼거라. 생체 실험으로 사용하고 꼭 화장해서 날려버려야 한다. 살았어도 그랬지만 영원히 잠들거든 꼭 필요한 사람에게 한 곳도 남김없이 나누어 주어야 한다. 나눠주는 끝나는 삶이 아닌 일부분이 돕는 역할에 너무 감사가 벅차다. 죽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렇게 손을 들어다오. 제2의 생명으로 산다면 예전 것은 다 버리고 새로운 거듭난 삶으로 살 거란다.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기를, 가족들이 행복하기를 빈다. 너희들 삼남매 우애 있게 잘 지내고 너희 아버지도 부탁해. 엄마가. 그리고 죽으러 들어갔는데 눈을 뜨니까 중환자실이에요. 그런데 제가요 준비가 안 됐는지 예수님 나를 안 데려가서 코자면 예수님 만날 건데 그런 섭섭한 마음도 들더라고요. 정말 우리 아들 며느리 요즘 보기 드문 호녀 호자예요. 애들 다 내버리고 선교만 한다고 정신없이 따랐는데 다들 나보고 난주 늙어서 서름 받고 어디 갈 데도 없고 불쌍하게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렇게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 게 너무 감동해가 어쩔 줄을 모르겠어. 이렇게 우리 아이들 삼남매예요. 큰아들 결혼해놓고 이렇게 둘이 미성 결혼을 안 시켜놓으니까 엄마로서 부모로서 이 책임을 감당하지 못한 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 애들 결혼식이나 시켜놓고 정말 애기들 놓고 행복하게 사는 거 보고 내가 잠을 들어야 되겠는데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10월 21일 우리 딸이 결혼했어요. 정말 그날을 위해서 사람들한테 전도의 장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그리 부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날 하루 종일 결혼식이 아이가 너무 행복해가지고 보니까 제가 지치지도 않아요. 12시만 되면 배가 고파서 기진해서 못 견디는 사람이 폐백하고 않게 한 3시나 돼서 밥 먹잖아요. 그런데 너무 행복하고 거뜬한 거예요.
참 좋구나.
정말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있는 것이 행복하더라고요.
제가 그 살아있는 것에 대한 거 숨 쉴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거 너무너무 기쁘더라고요.
아멘.
제가요, 항암의 고통에서 여러분 이길 수 있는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항암뿐 아니라 여러 가지 저는 고통을 많이 겪었어요. 항암, 방사선 근 40회나 받았지만 어떻게 살았는가요? 저요, 잠깐만 어릴 때 10대 때 신경마비로 걷지를 못했어요. 그 젓가락만 한 거가 침을 찌르는 거고 녹두만 한 그것이 콩알같이 뜸을 떠는 것 같는데 그 고통에서 어떻게 견뎠냐면은 예수님 부르고 눈을 감고 있으면은 가시관 쓰고 손발에 못자국에 심장에서 피가 흐르는 걸 보면서 아픈 걸 잊어버렸거든요. 정말 우리 예수님은 간절하게 찾는 자에게 그렇게 이길 힘을 주시더라고. 그 애기가 울지도 않는다고 사람들이 신통방통하는데, 그리고 저는 10대, 20대 때, 30대, 40대, 50대, 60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함께 하신 그 경험들이 너무 은혜가 많아요.
어,
그리고는 또 2002년도에 이 팔을 다쳐가지고 완전히 못 쓰게 됐는데, 여러분들 부러지갖고 꺾는 경험 해보셨죠? 그 고통에서 정말 1년만 내가 이 고통을 참으면은 가족들을 밥을 해주고 살겠다. 그러면서 견디더니 못 쓴다고 의사가 판정 났는데 하나님께서 안 고쳐주면 예수님 손해죠. 예수님 모르고 일할 건데. <laughs> 그러더니 제가 6급 장애인 그예요. 장애인증이 있어요.
어,
그러고는 또 지금 몇 년 만이에요. 또 작년에 이렇게 암으로 고통했는데 아들이 엄마 췌장암은 암 중에 제일 아파. 진짜 아프대요. 그런데 많은 고통 한 번, 두 번, 세 번의 고비로서 이까짓 거 뭐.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은 나보다 더 아팠는데 생각하면서 찬양을 많이 불렀어요.
어, 어,
정말 감사와 찬양이 정신이 나를 살게 한 것처럼 저 어릴 때도 클 때도 중간중간 아픈 사람들, 정신병자들, 미친 사람들, 알코올 중독자, 또 담배로 금연으로 그런 증상 이상한 사람들 있대요. 찬양을 불러주면은 사람들이 온전해지는 걸 봤어요.
어.
그리고 제가 수술 후 에덴 요양병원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뭐가 살렸어요, 저를?
찬양가.
찬양과 기도와 말씀이 저를 사경에서 살게 했는데, 이때 제 남편은 필리핀 선교로 보냈어요. 안 갈라 하는데 밀어냈어요. 당신이 여기 있어도 예수님 날 데려가면 나 대신 갈 수 없잖아. 가라고 밀어내서 울면서 갔는데 정말 제가 임종하는 경험을 이 양반이 꿈에서 보고 울고 난리 났대요. 저도 친구들이 돌봐줬는데 몇 번을 남편이 없을 때 임종 경험을 했어요. 제가 그런 고통 속에서 이 양반 해외를 7번이나 해외를 선교로 보냈어. 옆에 있어야 되는데 있어봤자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못할 거 없잖아요.
아멘.
정말 그렇게 기도하면서 경험한 것이 여기는 어딜까요? 에덴 요양병원에서 그 아름다운 정원에서 사람들한테 보여주시고 같이 해볼까요? 감사와
찬양의 정신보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더욱 잘 정진시켜주는 것은
없다. 제가 이 선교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항암 받으면서도 병원에 다니면서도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항암 중에 찬양하는 봉사하는 이렇게 이 내각교에서 찬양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그때 37kg고 몸이 가눌 수가 없는데도 이 양반은 선교 봉사를 가고 없고 저는 이 에덴 요양병원에서 이렇게 항암 받으러 가면서 전도에 간 그 교회 가가지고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픈 사람인 줄 몰라. 어떻게 그냥 건강한 사람같이 보이나 봐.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저는 응답받았습니다.
아멘.
정말 이 저희 간절한, 저는요 제가 병 낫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어요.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거 보면서 구원받고 가야 되는데 코잠 예수님 만나는데 그런 간절한 소원이었고 영혼구원을 어떻게 생각하면서 저기 있잖아요. 중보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저는 항암과 방사선을 마치고 전혀 정말 먹을 수 없고 수술 이후에 최고의 힘든 시간이 어찌할 수 없을 때 정말 온 여기 교인들도 기도했었죠. 교우님들이 우리 성도들이 필리핀에서도 보고 누가 대총회도 부탁을 했대. 기도해달라고. <laughs> 그 기도와 릴레이 이렇게 또 우리 교회에서 청소 있을 때 금식 기도할 때요. 제가 못 먹는데도 배고픔이 오더라고요. 그런 배고픔이 오니까 먹을 수 있으니까 살 수 있잖아요. 사람들 불러서 참이 불러달라, 기도해달라, 찬양해달라. 사람들은 우리 집에 오면 먹을 거 다 줄 테니까 제발 좀 와달라. 안 오면은 제가 너무 힘들 때 전화라도 해가지고 찬양 같이 부르고 들으면서 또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제가 승리했어요.
아멘.
여러분 어떡하라고요? 고통이 밀려올 때 어쩌라고요?
예수님.
배가 아플 때 예수님을 부르자.
아멘.
찬양은 진통제의 몇 배?
4000배.
우리 모두 더 많이 찬양합시다.
아멘.
찬양은 곡조 달린 기도입니다. 제게 정말 간절한 기도였어요, 이 찬양이. 저는 또 담대하게 구하라는 이 책을 읽고 크게 감동을 받았는데 한우 여러분들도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아시죠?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고 하늘 창고문 열쇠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주파수를 맞추는 것이고 기도하고 실천하여 하나님 능력을 맛보아 주의 뜻 이룹시다.
아멘.
제가 이제 그 에덴 요양병원에 있을 때 정말 암 진단으로 영혼 구원하는 행복을 이제 맛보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에덴 병원에 오지 않았다면 이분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었을까요? 여기 이 모자 쓴 아이가 딸이고 그 위에 엄마거든요. 폐암 사기로 그 엄마와 딸이 우리 선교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 이 엄마가요 죄책감이 있어서 내 딸이 내가 잘못 살아서 이 병이 들었는가. 그런데 그냥 좋은 일하고 봉사하고 왔는데 저런 사람도 병이 들었네 하면서 위로를 받더라고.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자녀로 지금 선교사처럼 잘하고 살고 있어요. 엄마는. 자, 여러분, 사단은 뭐예요?
파괴자.
파괴자죠. 하나님은요?
회복자.
회복자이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 나갑시다.
아멘.
그리스도 자신은 치료자이시다. 의사는 생명을 보존하려고 하나 그리스도는 나눠주시죠.
생명을
아멘.
아멘. 하나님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순간마다 시간마다 날마다 우리를 살리시고 성장시키시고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일하신다.
아멘.
아멘이죠.
아멘.
저희 남편 여기 있는데요. 저보고 분초마다 당신은 회복하고 있어. 손을 쫙 하고 찾자서 그래요. 그리고 허그도 해주고 포옹도 해주고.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아픈 남녀가 받아들일 수 있는 가장 좋은 약이다.
약이다.
성령의 임재를 간구합시다.
아멘.
지금까지 투병의 이긴 비결은 첫째는 찬양과 감사와 말씀과 기도라면 또 다른 비결은 건강하게 잘 먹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까지 저 아프리카의 오지에 정말 배고파갖고 굶주리는 사람 생각하고 북한에 굶주리는 거 생각하고 남편한테 제대로 잘 못해주고 잘 못 먹고 살았어요. 필리핀에서 반찬 한 가지 생선 한 개하고 밥만 있어도 너무 감사하게 잘 먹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 말씀 보니까 정말 건강하게 좋은 음식 잘 먹고 살으라는 거예요. 지금 저희 남편이 100% 만드는 건강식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주방에서 밀려났어요. <laughs> 자, 아는 만큼 보인다.
보인다.
알고 실천하면 뭐가 있어요? 답이 있잖아요.
답이 보여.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보다 건강을 같이 해봐요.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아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라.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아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라.
병을 생각하지 말고 건강을 유지하는 법을 더 많이 배우면 실천해 보세요.
아멘.
아멘.
저는 환자라고 생각해 보지 않고 기도하며 영혼 구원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아멘.
멋있죠? 꽃은 제가 꼽았고요. 음식은 이렇게. 자, 단순한 곡식과 나무의 과실과 채소는 좋은 피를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들을 함유하고 있죠. 육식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자, 우리는 먹는 것으로 건강을 증진시킨다. 건강한 사람들은 채소와 과실과 곡식을 풍성하게 먹어야 한다. 이 법전에는 먹을 것이 너무 많네요. 맛있는 게 많고. 좋죠? 자, 우리 집 밥상은 약상이에요.
약상이다.
컬러풀하게 잘해줘요. 이거는요, 제 필리핀에서 선교지에서 이렇게 선교하는 사진인데, 지금은 이제 6개월에 저번에는 매일같이 병 가지 했는데 한 번 검사를 받고 있어요. 6개월마다 오라는데. 저번 달에 검사했을 때 CT와 혈액 검사 모두 정상이고 선교지에 다녀올 만큼 체력이 좋아져서 저번 달에 다녀왔어요.
아멘.
자, 여기 제가 잠보앙가 위험한 곳에 선교할 때 필리핀 의사들 많이 와가지고 같이 선교 봉사할 때 위험한 지역이 되니까 군인하고 그 경찰관들이 한 트럭 와가지고 지켜줘요. 너무 보람이 있어요. 그리고 봉사하고 나면은 전도회를 하면 얼마나 올까요? 많이 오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침례식이 한 40명 목사님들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에 저번 달에 제가 선교지 간 곳이에요. 두 번째 선교지 두마게티 네그로스인데요. 이 양반이 계속 가고 저는 안 오니까 맘메리 제가 기쁨이거든 이름이요. 메리인데 안 데리고 온다고 데리고 오라고 막 얘기를 해놓은 게 이분들이 제 비행기 포대해가지고 갔어요. 갔더니 얼마나 기뻐하는지 그곳에서 뒤에 예수님 사진 보이죠? 제가 걸어놓고 같은 그 성도들 모습입니다. 11월 16일요. 자, 뭐라고요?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아멘.
좋죠?
아멘.
우리 교회 다니지 않는 여러분들 하나님 뭐래요? 하나님 믿으면은 저는 그거 예수님 손에 면류관 받고 있는 것을 미리 느끼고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여호와의 손에 면류관이고 또 하나님 손에 우리가 뭐라고요? 얘기해 보세요.
왕관이다.
왕관이라는데 예수님 믿지 않겠어요?
아멘.
믿고 싶으면 아멘하고 대답해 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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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늘나라 같이 가요.
아멘.
자, 법정교회 성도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으로 응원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번 선교사는 영원한 선교사입니다.
영원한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